자, 어법에 관련된 문제를 풀 때는 유념해야 될 것이 해석으로, 전문 해석으로 푸는 게 아니라 문법적 지식으로 그 부분만 보고도 풀 수 있다는 게 특징이었어요. 그래서 어법 문제 풀 때는 그 접근 방식에 유념해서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하다고 했었습니다. 자, 1번부터 볼게요. 자, 모든 문장을 일단은 어법 문제를 풀 때는 일단 문장 구조를 볼 줄 알아야 돼요. 모든 문장에는 주어와 동사가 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오형식 동사, 1형식에서 5형식에 해당하는 동사인데 모든 문장에는 주어와 동사가 존재한다. 요거에 유념해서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에 아무리 긴 수식어가 있더라도, 아무리 긴 문장이어도 단 하나의 주어와 단 하나의 동사를 가진다. 여기서 접속사나 다른 도움이 없이는 주어와 동사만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의 규칙, 법칙에 맞춰서 풀어야 된다. 어떤 거는 준동사라고 불리는 뭐 to부정사 혹은 동명사, 뭐 다양한 분사구문, ing나 pp 이런 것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동사, 본동사가 아니고 동사처럼 보이는 녀석들이에요. 이거는 문장 구성 요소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들이니까 이것에 유념해서, 그래서 이 진짜 주인, 진짜 주인공을 찾는 것과 그 진짜 주인공이 하는 행위, 진짜 본동사를 찾는 것만 잘해도 이 문제는 수월하게 풀릴 수가 있다. 자, 개념 설명이 너무 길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빠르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1번이 부사가 나왔어. 거의 부사가 아니죠. 잠시만. 뒤에 부사가 나오고 동사가 있어. 대표적인 자동사겠죠? 이거는 의존하다라는 동사예요. 그러면은 복수 동사겠네. 보통 이 본동사를 찾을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제가 이때는 한 수태씨라고 해요. 이 사람 이름 같죠? 마치 수태씨, 수태씨 이렇게 이 사람 이름처럼 저는 얘기하는데 이 왜 수태씨냐? 수일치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본동사를 볼 때 수일치, 진짜 주인과 그 동사가 주어이냐, 주어와 동사 관계가 단수냐 복수냐. 그리고 두 번째 수일치 다음에 능동이냐 수동이냐를 봐야 돼요. 능동 수동은 나중에 할 건데 뒤에 목적어가, 간단히 말하면 목적어가 있으면은 이것은 능동이다. <laughs> 글씨가 너무 <laughs> 지금 흔들리는 관계로 좀 이해를 해주세요. 자, 그 마지막 시제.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시제예요, 시제. 이게 예를 들면 현재냐, 단순 현재냐, 혹은 뭐 완료 시제냐, 뭐 다양한, 혹은 과거 시제냐, 뭐 등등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대략적인 개요 아웃라인, 어법 문제를 풀 때 필요한 아웃라인 정도만 잡았고요. 자, 이것을 전제로 다음에는 더 이 면밀하게 이 독해나 문법을 독해를 위해 필요한 문법들을 설명을 하고 갈게요. 일단은 이거를 미리 안다는 전제하에서 어법 문제를 푼다고 가정을 하고 이 문제를 같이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존한다라는 동사인데 뒤에 s가 안 붙었어요. Realize라고 하면 단수 주어야 되는데 복수 주어다. 맞죠? 수일치가 여기서는 복수 주어인 speculations이기 때문에 복수 주어의 복수 동사 맞아요. 맞다. 그 1번은 맞고 어법상 틀림이 없고 해석을 안 해도 풀 수 있다. 자, 2번 갈게요. 자, 2번에 as가 나왔는데 이게 전치사일 수도 있고 접전이 모두 가능하다는 거예요. 뒤에 문장이 접속사가 된다는 건 문장이 올 수도 있고 뒤에 전치사가 온다는 건 명사가 올 수도 있다. 둘 다 가능한데 자, 뒤에를 보면은 동사처럼 보이는 녀석이 있네요. 동사처럼 보이는 녀석. 여기 보면 흔히 접속사로 쓸 때는 부사절 접속사로 간주하면 돼요. 그러면은 자, 부사절 접속사라면 본 주어 동사가 있다는 건데, 자, 부사절 접속사라는 전제라는 말은 앞에 이 문장이 나열되어져 있을 때는 콤마로 표기를 구분되어주는 표기를 하는 규칙이 존재합니다. 자, 그렇다면 자, 일단은 구조만 볼게요. 뒤에 문장이 동사가 나온 것인지 볼 때 아무래도 이것은 아마 분사일 가능성이 높기도 해요. 일단은 as 패스. As는 일단 패스를 하고 그 다음 거 which 보러 갈게요. 또 as가 나오고. 자, 여기에 속하는 구간이 마지막 뒷부분은 여기 콤마에 찍히는 부분과 시작하는 주어 부분을 찾기 아무리 길어도 문장이 아무리 세네 문장이 된다고 해도 그것은 진짜 주어는 하나, 진짜 본동사는 하나라는 것에 이거의 전제, 기본 전제를 깔고 가면 우리는 빠르게 고를 수 있습니다. 3번을 우리는 볼 건데 3번에서 지금 여기 이탤릭체로 뭐가 많이 길게 써져 있어요. 그죠? 여기 totemism 그리고 이탤릭체는 좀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중요한 단어일 가능성이 높아요. 가로는 그것에 대한 뭐 부연 설명일 것이고 좀 전문 용어, 학술 용어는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dual은 이중의 표현인데 그러한 경향 이중의 표현이 뭐야, anthro 인류학과 관련된 내용인가 봐. 그러면 anthropomorphism 요게 요것과 그리고 totemism 말 그대로 뭐 물건을 숭배하는 뭐 숭배하는 즘 나오면 어떤 숭배하는 거예요. 그런 관념적인.
숭배하는 건데 이것을 뭐 하는 거예요? 이것을 설명하는 관계, 뭘 설명한다? 아, 앞에 선행사가, 아, 이건 선행사 한 개, 선행사 두 개를 설명한다. 그래서 both가 나온 거지. 두 개지. 선행사 한 개와 선행사 두 개를 설명하는 관계대명사가 나왔어. 관계대명사 which가 있고 그리고 동사가 나와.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고 했었지. 동사 하나만 나와도 문장이 성립한다. 맞아. 맞죠? 자, 그 다음에 동사. 4번을 볼게요. 4번 같은 경우에도 이게 동사인지 분사인지를 판별하기 위해서 진짜 주어를 찾으러 가야 돼요. 앞으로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서 문장의 시작점이 아마 부사절 when이 보이네요. 부사절 있고 부사절이 있다는 말은 본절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접속사잖아요. 접속사가 낀 전제하에는 문장이 주어가 생략되어 있겠네. 부사절 축약형 분사구문이겠다. 그러면은 자, 봐봐. 주어가 같은 주어를 공유한다고 봐. 그러면 뭐 할 때, 고려되어질 때, 자, 주어가 아마도 이 앞에 나오는 명사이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their world, their world를 유념해서 여러분 봐야 될 것 같은데, their world를 유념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목적어 명사잖아? 명사인데, 여기 앞에 보면 이것이 과거 동사인가, 이것이 관건이 과거 동사입니까? 혹은 이것이 분사입니까? 분사라는 말은 수동형을 나타내는 분사랑 본동사로 간주해야 되냐 이거에 따라 달라진다. 본동사일 때는 목적어를 취할 것이고 타동사일 경우에 목적어를 취할 것이고 수동의 경우에는 목적어가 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의 수식 관계를 밝히러 가야 하는데 자, 거주지잖아요. 거주지인데 아, 여기 이 구간을 잘 봐야 될 것 같아. 시각적으로 이 free, 뭐 선 포착된 거, 선 차지되어진 거, 그냥 선인류, 뭘 가진? No human creature. 그러면은 이것이 동사이냐 혹은 분사이냐로 따라서 이 판가름이 날 건데 becomes는 누가 봐도 본동사가 있어. 한 문장에 접속사가 없이 동사 두 개가 올 수는 없다. 접속사가 없이 접속사 혹은 관계절이나 그 연결해주는 접속사 기능을 하는 어떤 관계대명사나 접속사가 없이 한 문장에 두 개의 동사가 올 수가 없다. 그래서 자동적으로 이거는 동사가 아니야. 동사가 아니고 수동을 나타내는 분사가 되어야 하는데, 근데 뜬금없이 수동 뒤에는 목적어가 올 수 없다고 아까 설명했듯이, 그러면 이것은 이것이 제거되거나 혹은 이것이 어떻게 바뀌어야 돼? 현재 분사, 목적어를 수용할 수 있는 현재 ing 형태, 현재 분사로 바뀔 수가 있다. 현재 분사로 바뀌어야 된다. 됐나요? 그래서 답은 당연히 4번이 돼야 합니다. 그럼 5번도 볼게요. 5번 같은 경우에는 재귀대명사 그 자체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데 이 재귀대명사가 앞에 뭘 받는지를 찾으러 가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 chunk가 뭐야? 이 따옴표가 나와 있지? 따옴표 여기 나와 있는데 broods upon 이게 동사잖아. 곰곰이 생각하다 동사야. 동사인데 한 문장에 본동사 있고 이거 뭐야? 수식관계가 콤마 콤마 있고 그리고 이건 전치사구고 여기 보면은 여기도 뭔가 생략이 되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이 주어는 앞에 나온 이게 본 주어예요. Unlettered humanity가 broods upon 합니다. 이거는 재귀대명사로서 그 자체라고 해석해야 되는데 이 그 자체가 뭐와 일치하는지를 봐야 돼요. 이게 무엇과 일치합니까? 응? 주어와 이 목적어 그 자체가 일치하면 재귀대명사 뭐 셀프로 끝나는 걸로 쓰는 게 맞아요. 일치하는지를 봐야겠죠. 일치하면 이거는 목적어 자리에 그 자신을 brood upon했다. 곰곰이 그 자신을 생각했다. 말이 되잖아. 그래서 이거는 5번도 어법상 틀림이 없다. 맞다는 거다. 거죠. 약간 ambiguous한데 더 정확한 해석을 정확하게 풀려면 해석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시간이 된다는, 시간의 여유가 된다는 전제하에 여러분이 시간이 되면 해석을 기반으로 해서 푸는 것도 선생님은 추천합니다. 시간이 약간 여유로운 해석이 빨리 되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빨리 푸는 학생에 한해서는 일단은 자, 이거는 나중에 분사구문 할 때 이런 것들을 구를 많이 정리를 할 거예요. 웬다 이거는 뭘 축약한 건데 이러한 측면에서 이러한 관점 이런 측면에서 고려될 때 초기 인류의 시각적 집착, 시각적 집착. 이게 미리 아까 미리 차지되어진 거니까 이 집착이야, 집착. 초기 집착. 초기 인류의 집착이 뭘 가진? No human. 인간 이외의 생명체들, creature, 명사. 인간 이외의 생명체를 가진 초기 인류의 집착이 살고 있는이에요. 살고 살게 살아지게 되어진 생명체를 자신들이 그 세계에 능동적으로 자신들이 살고 있다. 그래서 자신들의 세계에 그들의 세계, 그 뭐야, 초기 인류겠죠. 초기 그들, 초기 인류의 세계에 사라지는 거죠. 산다는 자동사잖아요. 그래서 이해됐나요? 사라진다기보다는 거의 거주하고 살고 있는 현재 분사가 돼야 돼. 해석으로도 정확하게 검산을 할 수가 있어. 살고 있는 생명체들이겠지. 어? 인간 이외 생명체들의 들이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된다? 의미를 띠게 meaningful, be meaningful, become meaningful, becomes meaningful. 비동사의 이형식 동사지. 비동사의 보어다, 형용사다. meaningful. 근데 부사니까 뭐다? 깊이 있는 의미, 깊이 있게 의미 있게 된다. 본동사는 becomes. 요거만 본동사, 본주어와 본동사만 잘 잡았어도 이 문제의 허점을 빨리 파악할 수가 있었고, 두 번째는 뒤에 현재 부사 뒤에는 목적어가 오는 것이 이상한 걸 느껴야 돼요. 그러면은 빠르게 풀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이런 어법 유형도 소거법으로 풀면은 됩니다. 소거법으로. 자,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30번. 문맥상 낱말도 많이 어려워하는 유형 중에 하나예요. 근데 정답률이 그렇게 막 어렵진 않았습니다. 52%에 해당하고 이거 앞에 것도 52%라서 그렇게 많이 틀리진 않았어요. 절반 정도의 학생들이 자, 어려움 없이 잘 풀었던 문제니까 자신감을 잃지 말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30번 같은 경우에는 문맥상 낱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체적인 전문 해석을 저는 빠르게 하라고 말씀을 하고 싶어요. 어휘나 이런 부분이 읽다 보면은 그 맥락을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거는 문두 앞에 동사가 띡 나오는 거는 주어가 생략된 거야. 뭐가 생략된 거냐? You should가 생략된 겁니다. 명령문. 명령문은 이미 알고 있겠지만 명령문이에요. 뭐가 명령문이다? 문두의 동사 원형. 전 R로 적을게요. 동사 원형이 등장하는 것이 명령문이다. 결론은 해라. 가정해라. that절을 that은 생략 가능하다 했지. 뭘 가정해봐. 당신들이 안다고 가정하래. 또 뭘 아는 거야? 알 대상이 나와야 돼. 뭘 아는 거야? P가 이 PC가 고통을 겪는 거야. Suffer from. 심각한 phobia. Phobia는 뭐죠? 공포예요.
심리학 용어에 대한 공포. Phobia, 공포를 겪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If는 있잖아. 솔직히 이 앞에가 더 중요한 내용이고 그거에 대한 만약 그렇다면 가정을 해서 예시를 들어서 알기 쉽게 듣는 보는 사람이 알기 쉽도록 예시를 좀 드는 문장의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볼게요. 이거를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앞에 내용을 빨리 이해했다면 굳이 if나 for example 이런 거는 굳이 해석을 안 하고 가도 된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 그런 다음에 설립했다? 이 뭐죠? 일단 앞에부터 다시 차근차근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뭐 했다는 거예요? Reason은 여기서는 reason이 이유라는 명사만 기억하는 친구들만 있나? 아니지. 이거는 추론하다라는 동사로 쓰였어요. 알겠죠? 추론하다예요. 그러면은 추론하다 혹은 결론을 짓다라고 추론하다 결론을 짓다로 해석해야 하는데 우리는 that절이라고 추론하고 결론 지을 겁니다. P가 is afraid 굉장히 두려워한다고. Of is not afraid 뭐야, is afraid either of snake or spider. 다 약간 혐오 동물, 혐오 생물체잖아. 거미나 뭐 뱀 둘 다 공포를 있다고 추론 결론 내봅시다. 그런 다음에 뭘 또 뭔가 가설을 세우는 것 같은데, 자, 뭘 establish 한대요. 그녀, P가 여잔가 봐. 그녀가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뱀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둘 중 하나를 두려워하는데 둘 중 하나 중에 뱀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론 지을 거다. P가 거미를 두려워하지 않을 거라고 결론을 지을 거다. 둘 다 싫어하지만, 둘 중 하나 중에 둘 다 두려워하지만 둘 중 하나만 두려워한다면은 뭐야, 거미만 두려워하는 거야. 거미. Spider. 둘 중 하나만 두려워하는 거야. 하지만 잠깐만. However 뒤에 좀 잘 읽으라고 했었어요. Establish. 문맥상 이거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추론한 다음 establish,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렇게 establish 세운다면, 규정한다면, 규명한다면 우리는 다른 하나는 두려워하지 않을 거라고 결론을 지을 건데, 그치? 결론 지을 건데 하지만 우리의 결론이 합리적이다. Only if 오직 뭐 할 때만, 뭐 할 때만, 뭐에 한해서만. 조건적이지. Only는 굉장히 극단어라서 주의해야 돼. P의 두려움이 사실은 does concern either snake or spider. 이렇게 두려움이 뱀이나 거미 둘 중에 하나의 하나와 관계 있는 경우에만 결론이 타당한 거야. 이 둘 중 하나에 속할 때만 타당하다는 거지. 다른 경우의 수는 배제한다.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if가 계속 예시 나열이 되고 있어요. 예시 나열이 되고 있고, 일단은 꾸준히 읽어볼게요. 우리가 또 안다면요. 오직 that절이라고 P가 또 공포를 가지고 있고 그런 다음에 그런 사실. 그가 두려워하지 않는다. 뱀을, 뭐야, 뱀을 두려워하지 않아. 거미만 두려워한댔잖아. 전적으로 consistent with는 이거는 양립하다, 일치하다예요. 우리 저번에 track with 기억나지? 전적으로 양립하고 일치한대. 그녀의 두려움이 뭐에? 높이에 혹은 물에 강아지의 많은 14. 우리 서양에선 13이 굉장히 13일에 금요일 하잖아요. 그쵸? 약간 성경의 13이랑 굉장히 불길한 수라고 여겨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다양한 예들을 말하고 있는 거야. 공포증이 있다는 사실만 알고 있다면 혹은 뱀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신은 전적으로 양립을 한대.